안녕하세요. 너무 뻣뻣한 사람들을 위한 투번 요가의 정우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꿀잠을 책임질 동작들을 가져왔습니다. 취침 전 간단한 스트레칭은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다음날 가벼운 몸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럼 매트나 침대에 누워 저와 함께 시작해 볼게요. 등 대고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양손 깍지 껴 머리 위에 기지개에 내쉬면서 힘 툭 풀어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팔다리 길게, 내쉬면서 힘 툭 풀고 팔다리를 같은 쪽으로 물고기처럼 꼬물꼬물 움직여 봅니다. 옆구리 길게 늘릴게요. 천천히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센터 돌아와 다시 팔 길게 늘렸다가 툭 떨굽니다. 이제 양손으로 오른다리 정강이를 잡고 몸통 쪽으로 당길게요. 왼다리 위에 오른다리 세워 왼쪽으로 넘기고 오른쪽 멀리 바라볼게요. 몸에 있는 공기를 빼서 가슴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제자리 돌아와 왼다리 무릎 세우고 오른다리 무릎 펴 발목이나 무릎 뒤를 잡아주세요. 내쉬는 숨에 최대한 몸통 쪽으로 당겨옵니다. 발뒤꿈치 밀어 천장 바라보게 했다가 발등 밀어 발끝이 천장 바라보게 반복할게요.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이번엔 왼다리 정강이를 잡습니다. 내쉬는 숨에 더 끌고 올게요.
다시 오른다리 위에 왼다리 놓고 척추 트위스트. 시선은 왼손끝 멀리. 센터 돌아와 오른 무릎 세우고 왼다리 무릎 펴 다리 뒷면 늘려줍니다. 발등 밀었다가 당겼다가 하시면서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다리 풀고 양손 무릎 뒤를 잡아 가볍게 일어납니다. 이제 오른다리 직각으로 두시고 왼다리 뒤로 멀리 보내 비둘기 자세 만들어 볼게요. 한 손 한 손 앞으로 뻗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 호흡합니다. 이때 체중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하시면서 진행해 주세요. 한 손 한 손 매트 짚고 상체 일으켜 왼손으로 왼다리 바깥쪽을 잡습니다. 가능하신다면 오른손으로도 잡습니다. 발끝을 매트 쪽으로 당기고 끌어내리면서 어깨 앞쪽을 늘려볼게요. 이제 왼발을 팔꿈치나 겨드랑이에 두고 왼쪽 골반을 더 끌어내려 허벅지 앞면을 늘려줄게요. 오른손은 매트를 짚으셔도 됩니다.
천천히 다리 풀어 이번엔 왼다리를 매트 앞 직각으로 두시고 상체 숙여 내려갈게요. 호흡하시며 골반에 힘을 풀어주세요. 다시 한 손 한 손 매트 짚고 몸을 일으켜 오른손으로 오른다리 바깥쪽을 잡습니다. 다리 끌어내리며 상체를 더 열어주세요. 왼팔은 매트 짚으셔도 되고요. 이제 오른발 팔꿈치나 겨드랑이에 두고 오른 허벅지 앞면을 늘려줍니다. 동작을 완벽하게 진행하실 필요 없고요. 자극만 정확히 느껴주세요. 다리 풀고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 볼게요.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10개 손가락 쫙 펼쳐서 매트를 밀어낸 상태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 말아내며 등으로 천장을 밀어줍니다. 시선은 배꼽 쪽 바라보시고 다시 마시며 꼬리뼈 천장, 가슴 열어 정면 바라볼게요. 두 번 더 내쉬며 등 동그랗게 척추 마디마디 열어주세요. 마시면서 가슴 열고 어깨 활짝. 마지막 내쉬며 배꼽 집어넣고 등 동그랗게. 마시며 척추 하나하나 풀어내듯 정면 바라볼게요. 잘하셨고요. 네발기기 자세 돌아오셔서 오른 다리를 골반 옆으로 길게 뻗어볼게요. 그대로 왼손을 오른 겨드랑이 사이에 놓고 손등이 바닥, 왼쪽 머리와 어깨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준비가 되시면 오른팔 들어 손끝 천장, 내쉬며 등 뒤로 넘깁니다. 시선은 내 오른 손끝 따라가시고 오른 다리 발은 절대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왼쪽 허벅지 안쪽에 두고 오른 어깨를 더 열어봅니다. 천천히 오른손 매트 짚고 자세 무너뜨리며 제자리 돌아오세요. 반대쪽 진행할게요. 왼다리 왼 골반 옆에 뻗고 오른손 겨드랑이 사이에 넣어 손등 바닥, 머리, 어깨 편안하게 내려놓을게요. 준비되시면 왼팔 들어 손끝 천장, 내쉬며 등 뒤로 넘깁니다. 마찬가지로 여유가 되시면 왼손을 오른 허벅지 안쪽에 두시고 어깨를 더 열어볼게요. 천천히 왼손 풀어 매트 짚고 자세 무너뜨리며 제자리 돌아옵니다. 엉덩이 발꿈치, 이마 매트, 양손은 발 옆에 두시고 아기 자세, 호흡 고르세요. 그대로 엉덩이 들어 정수리 매트, 발등은 매트에 꾹 내려놓습니다. 양손은 이제 등 뒤에서 깍지 끼고 머리 쪽으로 들어 올릴게요. 여유가 되시면 몸을 위아래 좌우로 움직이며 두피 마사지 해주세요. 천천히 엉덩이 내려놓고 깍지 낀 손 풀어 발등 옆에 둡니다. 호흡 고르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 바라보며 올라올게요. 코끝으로 원 그리기 두 번씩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턱끝 당겼다가 왼쪽 방향으로 서클. 아픈 곳이 있는지 체크하시면서 목을 돌려봅니다. 한 번 더. 반대쪽도 두 번 진행합니다. 숙면을 위한 요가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밤 좋은 꿈 꾸세요.